아침 6시 50분입니다. 아직 이제 날이 밝아가고 있어요. 6층, 7층이구나, 여기가. 오늘은 32km를 걸어야 돼서, 어제 좀 11시 넘어졌는데 조식 7시 반이니까 그때까지 다 준비하고, 이제 나는 생각이 없어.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걷기만 하면 돼. 오늘도 날씨가 좋을 예정입니다. 지금 아침 조식 먹으러 왔고요. 기본적인 뭐 커피랑 여기 오렌지랑도 오렌지 주스도 있고 과일이랑 32km 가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돼. 일단 1차로 이 정도. 두 번째 판 오믈렛과 베이컨. 그 다음에 마지막 디저트. 조식 먹고 나왔고요. 어제 묵었던 숙소가 도심하고 멀어요. 레온 대성당 그쪽하고는 한 1.2km 먼데 바로 까미노 길 근처에 있어서 바로 접선합니다. 까미노랑. 지금 아까 이쪽으로 건너와서 요쪽에 표지가 있는데 이쪽이 오비에도 이쪽이 산티아고 돼 있네요. 이쪽으로 산티아고 하면 되겠지 뭐. 보통 도심 벗어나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데 오늘 레온에서는 도심 벗어날 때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어쨌든 벗어날 때까지는 길 잃으면 안 되니까 잘 찾아가야 돼. 순토 시계 바로 눌러주고, 오늘은 까먹지 않았어. 어제는 1시간 있다 켜가지고 다리를 건너고요. 역시 도시라서 아침부터 사람이 많어. 짜가말 가면 사람 한 명도 없더니. 거꾸로 가는 프랑스 할아버지 아침 지금 출발해서 방금 또 만났는데 왜 다시 또 거꾸로 가더라고 친구랑. 그리고 왜 다시 거꾸로 하냐 그랬더니 어제 그거 레온 대성당을 못 봤다고 다시 보러 간다고. 그게 영어로 되느냐? 아니거든요. Cathedral이란 얘기를 해. Cathedral이란 얘기 하는데 예 뭐라고 하고 yes, 예 하면 yes 되고 cathedral 뭐라고 하길래 아 그럼 맞겠구나. 벌써 레온 빠빠이네요. 트로바 호텔 까미노. 아침에 걷기 시작한 지 10분 만에 레온 일단 표지판상으로는 레온 빠빠이라고 하고, 근데 그 레온 그 주변에 또 도시들이 있기 때문에 한참 도심을 좀 벗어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일자로 저만큼 또 가야 돼 지금. 8시 17분인가 근데 지금 5도예요 기온. 거의 나와서 지금 이쪽에서 길은 좀 헷갈리니까 잘 사인을 찾으면서 가셔야 돼요. 닌자입하고 좀 달라. 닌자입은 이쪽으로 해서 쭉 아까부터 직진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 표지판은 이쪽으로 지금 돌아가는 길로 나와 있어요. 저 봐라, 저 기차 옆에도 저거 뭐냐, 저 페인팅? 사정없이 돼 있네 아주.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레온보다 지금 레온 외곽에 여기가 더 막 번잡해요. 차들도 시끄럽고 아침 출근하는 차들도 많고 한참 빠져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하그베요 그냥 차 매연들이 아주 그냥 겁나네 겁나. 매연 때문에 사람 못 살겠네 아주 그냥 쾌쾌 해갖고는 그냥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허. 사람 잡네. 그냥 차들 그냥 염병을 차들 그냥 아주 그냥 할매들 말 잘매들 말씀. 하급에 사람 잡네. 할매들 그런 말씀 쓰면 겁나 귀여워요. 냄새나 냄새였죠. 이제 더 톤이 높아야지. 냄새나 하급에 이러면서. 자, 이렇게 구석구석 숨겨진 사인들을 잘 봐야 합니다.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가라네. 바로 오르막길 시작. 여기도 지금 이렇게 흙집이 있네요. 여기도 이렇게 흙집, 저기도 흙집, 저기도 흙집. 반자동 펌프. 이제 도심지역도 벗어났는데 이제 계속 공장지역이야. 그렇게 그런 빡센 공장지역은 아니고 완전히 트럭들이 즐비한 이런 무서운 트럭이 지금 내 뒤를 따라오는. Are you a pilgrim? Visit your humanitarian help point. 그 포인트가 저기 있단 말이지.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포인트가 과연 어떤 포인트인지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일 팔고 음료 팔고 포인트 맞네. 오늘도 아마 거의 32km 내내 도로길을 따라 걸을 예정이에요. 남인누님 내가 먼저 앞 일정으로 갔거든요. 근데 얘기를 하기를 레온에서 나오는 루트는 되게 별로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말은 즉슨 거의 다 도로길이다 라는 뜻이겠죠. 드디어 도로길을 벗어나 살짝 빠지는 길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침 브리핑 시작을, 이 까미노 사인인 줄 알고 갔더니 알베르게 가는 사인이었어. 잘 보셔야 돼요. 가끔 알베르게가 깊숙이 들어있으면 자기 집 광고하려고 표시를 저렇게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갔다가 지금 또 다시 도로 쪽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지금 이쪽으로 계속 도로로 가야 되는데 옆으로 가는 alternative way 대안길이 나와서 그쪽을 택했습니다. 도로길은 이쪽으로 따라 쭉 가야 되는데 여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아서 가는 길이거든요. 32km를 가야 되는데 그럼 일단 더 가야 돼. 내가 일단 34km, 35km 그 정도 가야 될지도 몰라요. 근데 도로길보다는 이 길이 더 나은 것 같아서 그냥 이쪽으로 일단 가보기로 했습니다. 걸은 지 지금 1시간 반 정도 됐고요. 한 8km 정도 걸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아침 브리핑 시작해봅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6일 지금 산티아고 순례길 걸은 지 21일이 지났고요. 레온에서 하스피탈 데 오르비고까지 32km고요. 아침 제가 8시 정도 출발했고 아침 기온이 한 3도, 4도 이랬습니다. 되게 추웠어. 근데 지금은 1시간 반 정도 걸었는데 벌써 지금 좀 덥기 시작하고요. 조만간 패딩을 벗어야 될 것 같고 오늘 날씨는 계속 맑음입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32km까지 갈 의도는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하스피탈 데 오르비고 32km 지점까지 부킹닷컴 예약할 수 있는 데가 없어. 그래서 다음 마을, 다음 마을, 다음 마을 하다 보니까 32km까지 어떻게 됐는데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 이미 예약해버린 거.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32km인데 닌자 앱상에는 원래 루트는 계속 도로길이에요. 계속 32km를 거의 도로로 가야 돼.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딱 그 레온에서 좀 나와서 레온 다음에 어떤 그 공업단지 같은 데 지나고 나면 표지판이 나와요. 대안길, 갈림길에 대해서 쭉 돌아서 가다 쭉 돌아서 마지막 종착역은 하스피탈 델라 오르비고 거기입니다. 근데 직선으로 가는 것보다 돌아가기 때문에 아마 더 길게 가겠죠? 좀 이따 시계를 봐야 될 건데, 제가 제 최고 거리가 34km였는데 아마 그 34km를 깨지 않을까 싶고, 아침 8시에 출발했으니까 오후 4시, 5시, 5시 오늘 넘을 것 같아. 프레스노 델 까미노 첫 번째 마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직 306.1km 남았다네요. 레온에서 1시간 정도 벗어나서 도로길 말고 대안길을 택한 거는 잘한 선택인 것 같긴 한데, 벌써부터 더워져서 차라리 적당히 구름 있는 게 좋은데 이쪽은 대안길이라서 사람이 또 많지도 않아요. 원래 처음에는 산티아고 순례길 40일 일정이 아니었고 프랑스길 전체를 안 걷고 지금 원래 한 25일 일정이었거든요. 처음 비행기 표를 잡았을 때 레온이나 아니면 그 전전 이렇게 해서 한 300-400km 정도를 걸으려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생각해보니까 아니 또 언제 올 줄 알아. 그리고 또 25일 시간이 되게 애매한 거죠. 걷는 코스 애매하고 시간도 애매하고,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15일 더 늘린다고 크게 달라질 것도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40일로 늘려서 프랑스 길을 전체를 완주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모양 이 꼴이고요. 그리고 처음 마드리드에서 저를 픽업해준 제 대학교 친구가 어제 잠시 통화를 했었었는데, 아마도 제가 18일날 일정상은 산티아고에 들어가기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한 16일 정도 더 와서 한 3일 정도 같이 걷고, 저도 사실 산티아고까지 일정은 생각해놨는데 그 다음 일정은 아직 생각을 안 했단 말이죠. 피니스테라니 묵시아 거기 갈지도 모르겠고, 포르토가 사람들이 포르투갈이 포르토가 예쁘다고 해서 거길 또 많이 추천하던데, 대학교 친구 그 개똥이라고 할게요. 그 별명이 개똥이니까 대학교 친구 개똥이는 포르토를 많이 갔대요. 그래서 굳이 또 많이 간 데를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도 그렇게 사실 산티아고 가면 그 다음에는 그렇게 잘 모르겠어요. 일단 중요한 거는 23일에 마드리드에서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21일이나 22일까지만 난 마드리드를 들어가면 돼. 그거 말고 19, 20, 21 요때까지 한 3일 정도 일정이 비는데, 개똥이한테 그 일정은 네가 프리하게 해라. 그리고 그 친구도 산티아고 뭐 북쪽이나 이런 데 안 가본 데가 있다고 해서 차라리 그냥 그쪽으로 가자. 그리고 그쪽에 또 일 볼 게 있다고 해요. 그러면 일거리를 만들어서 네가 가야 되는 가자. 일단 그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아무튼 지금 오늘이 6일이니까 한 10일 정도 여유가 있고, 그 다음 일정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말 온시나 델라 발돈치나 여기 왔습니다.
대안길로 온 건 확실하게 잘하는 선택 같아요. 지금 대안길을 택해서 1시간 정도 걸은 것 같은데 엄청 조용하고 새소리도 그렇고 도로길이긴 하지만 차가 거의 없어. 그냥 조용한 시골 도로길 걷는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크로아티아에서 받아온 이 순례자권이래요. 그래서 저희 거랑 좀 달라요. 전 지금 이만큼을 찍어서 여기가 남아있고 여기 뒤에도 이만큼 찍어야 돼요. 열심히 지금 더 찍어야겠어요. 2시간 지나고 잠깐 바에 들렸는데 일단 당연히 jugo de naranja 오렌지 주스를 시켜야 되고, 아침에 빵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빵보다는 약간 빵과 떡의 중간 같은 느낌? 그래서 먹어봤는데 역시 달달하고 맛있어서 잘 시켰다는 생각이 듭니다. 얘랑 떡이랑 두 개에서 4유로. 10km를 갔고 이제 24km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컨디션이 좋아서 괜찮은데 대안길로 온 거에 대한 후회는 없어. 일단 쭉 가봐야지. <laughs> 오늘은 며칠 동안 같이 오다 가다 만났던 저분도 한 5일 만난 지 5일 됐을 것 같아요. 계속 오다 만나서 크로아티아에서 오셨대요. 길을 약간 방향을 잘 모르신다고 같이 가자고 하셔서 오늘은 저분이랑 같이 갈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목적지가 딱 정해져 있어요. 하스피탈 데 오르비고. 근데 저분은 어디까지 가실지 모르겠대요. 성함이 드라가나인가? 크로아티아 말로 무슨 darling? Darling 뭐 이런 뜻이 돼요. 아주 러블리한 그런 이름. 아무튼 아들 둘에 딸 하나, 큰아들이 35이라고 하고요. 연세가 한 40, 못해도 한 환갑 정도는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걸음이 저보다 더 빨라요. 제가 지금 속도를 못 따라가고 있어. 저분은 이제 크로아티아 저기 북쪽 지역에 사신다고 하는데 엄청 아름다운 곳이라고, 바다 쪽이 끼고 있다고. 저도 2012년에 크로아티아랑 터키를 회사 동료들이랑 같이 갔었거든요. 근데 터키는 그냥 자유여행식으로 가고 크로아티아는 5명이서 차를 렌트를 해서 운전해서 갔는데, 크로아티아 수도 자그레브에서 저기 제일 남쪽에 있는 두브로브니크까지 그 일정으로 갔었는데, 각 마을마다 성이 있고 그 지중해 그 파란 포카리스웨트 같은 그 색깔 그 바다 있잖아요. 그걸 계속 끼고 달리고 하니까 너무 좋았어. 지금 가방을 두 개를 메고 있는데 뒤에는 이제 큰 배낭이고 앞에 맨 저 캥거루 가방 같은 거는 저기 안에 다 음식이 들어있습니다. 자기는 배고플 때 무조건 꺼내 먹어야 된다면서. 아우, 너무 빨리 걸어. 여기 왜 이렇게 빠르냐, 너 맨날 운동하냐 그랬더니 운동한대요. 하루는 한 7km 정도 걷는데 하루는 걷고 하루는 쉬고 이런 식으로 매일 운동을 한다고 자기는 지금도. 그 다음에 무라카미 하루키 소설을 읽어본 적이 있고 좋아한다. 큰 도시를 거쳐가면, 프랑스 길에서 큰 도시라 하면 팜플로나, 로그로뇨, 부르고스, 레온 이런 큰 도시를 거치다 보면 그 다음부터는 한 번쯤 물갈이가 됩니다. 큰 도시에서는 하루씩 더 쉬어가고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같이 안 쉬고 쭉 가다 보면 확실히 사람들이 물갈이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제 기준으로 아무튼 지금까지 못 봤던 새로운 멤버들이 투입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뻐꾸기 소리랑 이게 지금 귀뚜라미 소리인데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네요. 맞죠? 귀뚜라미 소리.
그러나 갑자기 나는 경동 나비엔 하지 말고 귀뚜라미 보일러지.
Korea, not Korea.
Minju.
<laughs> Yeah, name is Minju.
Minju. Minju.
Minju.
Yeah.
No, Minju. Minju.
<laughs>
Minju. It's good?
Sounds good. Actually, my name is easy to pronounce, but other Korean name, not easy.
Yes.
A year, the next year, next year, that. Weißt du?
Ah.
지금 둘 다 유럽 사람이긴 한데 한 명은 오스트리아, 한 명은 크로아티아. 그래서 둘 다 영어가 서로 잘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가끔은 문장을 말하지만 가끔은 단어 대 단어도 말하고 있어. 당연히 유럽 사람이니까 서로 말이 잘 통하는 거라는 그냥 당연한 편견을 갖고 있는데, 아니야, 유럽 사람들도 중간에 영어가 필요하다는 거지. 알면서도 이 상황이 좀 웃긴 거죠. 역시 캥거루 가방에서 뭘 꺼내서 먹고 있습니다. <laughs> I'm talking about you. <laughs> That's okay. Keep eating.
Minju, Minju.
Yeah, nobody knows you. That's okay. 트랙터는 똑같다. 근데 좀 사이즈가 클 뿐. 야, 여기는 같이 한번 갈면 크니까 갈맛 나겠네. 한국은 밭대기 있어서 조금 조금 해갖고 그 뭐 트랙터 들어갔다 나오는 길이지. 한국은 그냥 호미로 갈지. 신나게 싸주고 신나게 달리기 싸주고 그냥 밭에서. 한참 또 순례길을 걷다가 깨달은 사실. 까미노 물어봐. 나도 외국 애들이나 누구한테 야, 너 오늘 어디까지 가? 그러면 걔네들도 아, 여기 스페인 마을 이름 잘 몰라요. 한국 사람만 영어니까 막 스페인어니까 마을 이름 못 찾고 마을 이름 기억 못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외국 애들 똑같아. 유럽 애들도 똑같고 미국 애들도 야, 너 오늘 어디까지 가? 이러면 아, wait, wait 이러면서 자기 핸드폰 꺼내거나 그 지도 같은 거 꺼내서 한참 보다가 이렇게 한참 이렇게 보다가 그 다음에 얘기해주고 그래요. 까미노길 마을 모른다고 자기가 무식하다고 생각하지 말자. 한국 사람이라서 마을 이름 잘 모르는 게 아니고 외국 사람도 똑같다. 적어도 스페인 사람 아닌 이상. 왜냐면 매일 마을 지나가고 마을 이름이 엄청 길고 이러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리고 전 세계 다양한 사람들 오잖아요. 확실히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 미국식 영어에 익숙해져 있단 말이죠. 얘 미국 애가 완전 발음을 막 굴리거나 막 텍사스 이런 데 아닌 이상은 확실히 미국에서 온 분의 영어를 들으면 더 깔끔하게 들려요. 근데 어제 그 다라나 그 아일랜드 친구도 그렇고 걔는 아일랜드니까 원래 영어가 주종목이니까 쓰긴 하는데 발음이 너무 안 들려. 이제 다른 유럽의 영어가 주종목이 아닌 애들, 뭐 독일이나 이런 데 애들 보면 이제 영어 특유의 자기들만의 억양이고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려운 영어를 쓰지 않아도 은근히 좀 알아듣기가 힘들어요. 우리는 미국 사람들의 영어가 제일 clear하게 잘 들린다. 예, 이 부분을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In Croatia, Kukuk ist Kukuk.
Kukuk nije kukuk. Kukavica.
A Kukavica.
Kukavica. How about Austria? 꾹꾹. We call it 뻐꾸기. Yeah, 뻐꾹.
Pokugi.
뻐꾹.
Pokuk.
That's why 뻐꾸기. The name of bird. 뻐꾸기.
Pokugi.
Yeah, 뻐꾹, 뻐꾹.
Kukavica.
Kukavica. 아.
Yeah, good, good, very good.
So nice. Chozas de Abajo. 지금 3시간 좀 넘게 걸었고 16km 좀 넘게 걸었습니다. 이제 딱 반 정도 온 거야.
Cada uno te daban una planta, dice, planta es, no miraba si era tinto si blanco.
Gracias.
Gracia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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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rro, perro, vale, perro, vale.
이제 동네마다 이렇게 물을 쓸 수 있게 만들어놔서 되게 좋아요. 웬만하면 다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전 아직은 안 먹고 있습니다. 혹시나 설사가 걱정돼서. 3시간 정도 걸었고 여기서 또 잠시 쉬다가 가야죠. 오랜만에 다시 유채꽃밭을 만났습니다. 한참 유채꽃밭은 안 보이고 밀밭으로 갔다가 다시 유채꽃. 너로구나. 나의 마음을 훔친 녀석 유채꽃. 레온에서 20km 지점에 있는 비아데 마사리페라는 마을이 보이고요. 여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식 루트가 아니고 대안길이기 때문에 아마 닌자앱에서는 이 마을이 안 뜰 거예요. 벌써 지금 한 4시간 좀 넘게 걸었는데 20km 왔습니다. 시간당 5km 뺀 거지 그러면. 2022년 시작부터 17주차 생장에서 시작한 사람들 기록을 보니까 2,000 몇 명, 2,000명대 초반에 출발을 했는데 19년도에 코로나 전에 17주차 출발했던 그거랑 비슷하대요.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전 상황으로 다시 그 순례객 숫자가 회복이 됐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며칠 전에도 론세스바이스 알베르게 정원이 200명에서 한 300명 사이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한 100명 정도가 이미 정원이 다 찬 관계로 론세스바이스 알베르게에 묵질 못하고 다음 마을로 가거나 그렇게 됐대요. 그러니까 만약에 론세스 알베르게에 묵고 싶으시면 무조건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론세스 알베르게 2.5km 다음에 있는 부르게테에 예약을 하시고 하는 게 아마 나으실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점점 더 이제 계속 많아질 것 같아. 코로나도 끝나고 있었으니까. 지금 길이 너무 예뻐요. 며칠 계속 도로길만 보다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보니까 진짜 걸을 맛이 나네. 저기 덩그러니 하나 떨어져 있는 집 좋네. 레온에서 20km 떨어진 비아데 마사리페에 왔습니다.
Ja, genau. Nicht zu viel.
이게 대안길이 레온부터 해서 원래는 지금 이쪽 도로로 가야 될 길인데 지금 왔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온 겁니다. 이 마을에서 점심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서 하인츠랑 들어가다랑 헤어졌습니다. 이 마을 다음이 바로 10km 뒤에 마을이고 다음이 이제 하스피탈 데 오리비고거든요. 밥을 먹어도 13km 한 2시간에서 3시간을 더 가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밥을 먹고 가야 돼. 여기 바가 다행히 있어요. 런치 메뉴가 11.9% 판매를 하나 보네요. 되게 조용히 되는데 저 오토바이 새끼 저거 아니 오토바이 차구나. 차 소리가 오토바이 소리처럼. 아무튼 아 이름 뭐였냐? 이름도 생각했나? 이름이 마을 이름이 동네 이름이 비아데 마사리페. 비아데 마사리페라는 마을이고요. 여기는 아주 조용한 동네 같아요. 여기가 바로 교회인 것 같고.
아까부터 저 차 소리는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으나 아까부터 빵빵거리고 다니네 저거. 그리고 이런 마을 오면, 이 작은 마을 오면 3G로 터지는 경우가 많고, 이게 썩은 폰 같지만 나름 아이폰 11 프로 맥스입니다. 근데 제가 이런 <laughs> 그지 같은 케이스를 쓰고 있어서 이 아이폰이 지금 빛이 안 나는 거지, 아이폰인 걸 밝힐 필요가 없어. 이 아재들 쓰는 이 지갑형 케이스로 보호하는 게 중요하지. 저는 스타일입니다. 카메라, 핸드폰, 노트북 이런 거 사잖아요. 그러면 보호 케이스, 플라스틱 케이스 그런 거 꽁꽁 싸맵니다. 애플의 멋스러움 이런 거보다 애플을 감싸고 있는 튼튼하게 감싸는 케이스, 그게 더 좋아. 빵빵거리는 차가 그거네. 아, 빵 같은 거 배달하네. 저거 빵빵 하면 좀 전에 어떤 할머니가 나와서 돈 갖고 나와서 빵을 사더라고요. 지금 할아버지가 저 담벼락에 빵 걸어놓은 거 가네. 빵 같은 거 배달해주고 식료품 배달하고, 여기 작은 마을이라 그런 거 배달해주는 그런 차인가 봐요, 저거는. 그리고 여기 보통 주문하면 지금 이것도 peregrino 메뉴 순례자, 이거 peregrino 메뉴 순례자 메뉴라서 11.9유로고 첫 번째 메뉴, 두 번째 메뉴, 그다음 디저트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첫 번째 샐러드, 스파게티, 여기 고기 종류 이렇게 있을 건데, 그리고 기본적으로 와인이랑 물, 그다음에 디저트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를 시키면 순서대로 나온단 말이에요. 첫 번째 샐러드 다 먹으면 그 다음에 메뉴 주고 이렇게 되는 건데, 또 한국인도 그런 그게 아니잖아요. 한 번에 다 음식 다 세팅해놓고 먹는 걸 좋아하잖아. 그냥 다 같이 달라고 이렇게 할 때는 그냥 찾아봤으니까 todo juntos 하면 돼요. 그냥 이거는 정식 스페인어나 정식 방식이 아닐 수 있어요. 그냥 todo가 모두고 juntos가 together, 다 함께. 그러니까 todo juntos 이렇게 하면은 알아서 아 todo juntos 이러면 이렇게 말하면서 다 같이 메뉴를 주더라고요. 그냥 그렇게 알아듣기만 하면 됩니다. 무조건 정식 스페인어 완전 full 문장으로 만들 생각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샐러드는 ensalada, 이건 쉬워요. 그 다음에 스파게티는 espagueti. 그냥 그래서 볼로네제 스파게티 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볼로네제 스파게티 해도 알아듣고, 원래 espagueti bolognese 하면 되고, 콜라는 코카콜라 똑같고, 햄버거는 hamburguesa, 물은 agua고, 오렌지 주스는 jugo de naranja. 일반적으로 바에 jugo de naranja 한다고 무조건 다 갈아주는 게 아니라 그냥 병으로 된 오렌지 주스를 주는 데도 있고, 직접 갈아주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짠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소금을 빼달라 그러면은 그냥 todo sin sal 하면은 sin이 without이고 sal이 소금이니까 그냥 소금 없이 달라, todo sin sal 이렇게 하면 그냥 알아서 또 소금 빼서 주기도 하더라고요. 네, 제 생각보다 스페인 메뉴가 전부터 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또 짜진 않아요. 이게 샐러드 나왔는데 솔직히 이거 샐러드 한 끼만 먹어도 배가 부를 정도는 아니지만 양이 되게 많은 편이란 말이죠. 그리고 점심 때는 코카콜라, 저녁엔 먹으면 안 되고 점심 땐 코카콜라. 야, 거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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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품 빼고, 코카콜라가 여기다가 분명히 마약을 탔어. 아니 이럴 수가 없어.
오, 병 코카콜라가 톡 쏘는 맛이 덜해요. 확실히 좀 그런 느낌 있는 것 같아요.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좋은 며느리가 나왔는데 여기는 또 특이하게 면이 다 끊겨 있네. 일부러 또 이런 건가 아니면 태운 건가? 아무튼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따로 치즈를 따로 줬어요. 짜지 않게 해달라고 따로 준 걸 수도 있어. 근데 난 치즈를 좀 넣어서 이거를 녹여서 이 정도 봐봐. 샐러드에다가 스파게티 이 정도면 한 끼에서 충분히 양이 많거든요. 순례자 메뉴 진짜 제대로 먹으면 배 터져요. 그것도 식당마다 다르긴 하지만 막 외국인들은 아침에는 커피에다가 토스트 한 조각, 점심 때도 빵 쪼가리, 그 바게트 같은 거 두꺼운 거 있잖아요. 그거 막 두 개 빵 쪼가리 먹고, 저녁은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는데 그거 먹고 잘 걸어. 너무 부럽고. 저거 하루 종일 빵만 걸렸네 저거. 아우, 양파 너무 매워. 마지막 코카콜라. 디저트야 이게. 와, 이거 칼로리 폭탄인데 나 이건 잘 안 먹는데. 뭐라고 했는데 내가 못 알아들었으니까 아무튼 아이스만 먹자. 이거 크림 안 먹으니까 이 안에 아이스크림만 빼먹고 있어.
Ja, wie ich wieder zurück nach Deze habe ich ja gewusst. Aber in das andere Dorf habe ich ja das ist jeder.
Nee, had maar twee handen.
이 바 사장님이 핀을 주면서 네가 온 지역 표시하라고 코리아 델 수르를 표시를 했습니다. 서울이 아니고 아래쪽이니까 표시했고 잘 먹고 이제 가야지요.